아, 아, 예. 그지. 흑, 흑백, 흑백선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정당 까고 막 이런 것들. 그, 예, 큰일 나지. 야. 자기 정책 얘기하는 건 좋지. 뭐, 어, 내가 이렇게 해보겠다. 어? 뭐 이런 것도 좋고, 뭐. 아, 형, 형님은 그래도 대전에서 오래 계시지 않았어요? 대전바닥에? 아하. 야, 그럼 뭐, 대, 아, 대단하십니다, 형님. 예. 아이, 그렇죠. 그거는, 아, 아이고, 예. 네. 음. 아, 그렇지. 그런 사람들은 좀 부담스럽죠. 음, 예. 음. 아, 아, 참. 야, 형님, 뭐, 이게 어떤 모임, 크고 작고 간에 떠나서 모임을 운영한다는 거는, 아, 대단한 거예요. 특히 결수, 아, 여자들은 밥 사주면 좋아하잖아요. 야, 커피 사줄게. 어, 그래, 밥 사줄게. 어, 응, 그러니까. 아니, 아, 삼만 원치만 먹으라고 해야지. 아유, 그러면, 아니, 본인들은 참, 예, 이쁘면 용서되지. 오- 이쁘면 오빠가 내주지, 그러지. 어? 어? 예, 어.
예. 아이 그럼 우리는 그냥 예쁘게 미, 미장시 미장원 안 갔다 오면 우리는 회비 원빵으로 다 받고, 미장원 갔다 온 여성 그 우리 여회원님들은 회비 깎아주지. 아, 미장원까지 갔다 왔는데, 그죠? 형님 보러 오는데, 어? 그러면 신경 써줘야지 그 정도는. 어? 아, 피- 그런 분들은 뭐 저기 안 오는 게 도와주는 거요. 피곤이야. 응? 네, 알겠습니다, 형님. 중리동 거기 춘세 올려놓으셨더만요, 형님이. 음. 아, 하- 한번 한번 오셔서 그냥 아, 뭐 한번 가보셨었나 거기 용이 형님? 시- 시- 뭐 많이 바쁘니까. 음. 음. 용이 형님이 지금 정확하게 하시는 게 뭐죠? 그 기자 기자? 근데 돈 돈벌이가 되나? 그게 기자 뭐 이게 좀 그래도 뭐 그 좀 들어와야 할 거 아니에요. 뭐 페이가 좀 들어와야지. 아니? 광고. 음. 예. 음. 아. 그, 뭐 성격이 있으니 성격이 또 사람마다 또 다르니까 그것도 그죠? 아, 음. 어? 아, 아, 아이고. 그럼 더더욱이나 어, 아, 저 갔다 오신 거예요? 아니면 뭐 혼자 아, 오, 오- 오리지널 싱글이에요? 오리지널? 아, 그러면 아, 이게 참 어렵더라고. <laughs> 어, 그러니까 아니 생각적으로도 그러니까 그게 편한 거야. 혼자 사는 게. 옆에다 붙여줘도 안 돼, 안 돼. 그게 아무리 붙여줘도 아 쉽지가 안 돼. 왜냐면 상대방을 맞춰줘야 하잖아요.
아이고 어떡한가 대맹생이 뱅뱅 돌아불켜 휘크니 돌아보는데 우다기.
이게 부부 생활이라는 게. 예? 이게 안 돼. 그래서 오십 년 동안 사- 혼자 살아오신 분들은 아 이게 이게 안 돼. 이게 좀 불편하지. 혼자 살 내 주변에도 있는 분들 그렇더라고. 얘기 들어보면 혼자가 편하다고. 아, 저 어떻게 해야 안 돼요. 이번에 내 친구 주한이 필리핀 아가씨하고 결혼한 이주한이 거기 열아홉 살 열아홉 살에 신부가 어리더라고.
성님 일 킬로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이오다.
야, 숨, 그러니까 나이가 많이 칠십 대, 칠십칠 년생이에요, 제가. 예. 그러면 뭐 다 날라다니시잖아요. 아, 형- 형님은 지금 그러면 정확하게, 형님은 지금, 예.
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아, 예, 예. 아, 형- 형님이 지금 그럼 정확하게 하시는 게 뭐 저기 저 대리운전 그쪽 하시는 거예요? 그 뭐 이렇게 회사? 아니면 예, 예. 아, 아.
헛솔 식당 육십 킬로미터.